안녕하세요, 나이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매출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매출. 일단 매출이라고 하면 다들 민감하죠. 자영업 하시는 분들, 사업 하시는 분들은 무척 민감한 부분인데, 이 매출이라는 거 너무 돈을 쫓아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돈을 너무 쫓아가지 마시고, 이 매출이라는 게 거의 이렇게 비슷비슷해요. 어떤 사업을 하시는 분이든 간에 거의 비슷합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사업을 한다고 하면 하루에 매출 약 한 30만원에서 50만원, 이 정도 매출을 일으키시려고 노력을 하실 텐데, 거의 이제 다 그렇게 매출을 맞춰요.
서울특별시에 진입하였습니다.
물론 안 되는 경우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그보다 훨씬 많이 50만원, 60만원 이렇게 찍으실 때도 있을 텐데, 이제 이 한 달을 이제 평균을 놓고 보면 이제 거의 비슷합니다. 예, 대략 한 30만원에서 50만원 사이 일 매출, 그게 그 정도, 그 정도 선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하는데, 제가 이 얘기를 하냐면 매출이라는 게, 참 그래요. 저희가 매출 쪽에 너무 신경을 써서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이게 무리를 하게 돼, 무리를. 예. 어떻게든 오늘 매출을 얼마까지 해서 맞춰야 되는데 그걸 못 맞췄으니까, 큰일 났네. 예? 빨리 이거를 이 모자른 매출을 메꾸기 위해서 또 뭘 해야 되네, 뭘 해야 되네 막 하면 정신만 사납고 일도 안 돼요, 일도.
경기도에 진입하였습니다.
예, 괜히 무리하게 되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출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 어느 정도 매출이 됐다, 15만원, 20만원 이 정도 매출 나왔다 그러면 거기서 그냥 만족을 하세요.
서울특별시에 진입하였습니다.
만족하시고
진이가 8시를 알려드립니다.
좀 쉬시든지 아니면 이 다음에 다음날 또는 다다음날, 다음 주, 다음 달, 그 매출을 이렇게 일으킬 그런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경기도에 진입하였습니다.
사람이 돈을 따라가게 되면 지쳐요. 예, 무슨 일이든 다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제 월급을 받는 이제 그런 직장인들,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직장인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일단 저희가 막 뭐래도 해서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더 힘든 걸 수도 있어요. 근데, 힘은 들어도 너무 그런 거에 연연해서 스트레스를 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어느 정도 저희가 일을 시작을 하고, 자영업은 일을 시작을 하고 자리를 잡으면 그게 거의 비슷해요. 저희가 뭐 어떤 일을 크게 뭐 저기 안 하더라도 매출 수준이나 이런 것들은 비슷하기 때문에, 예, 그렇게 완전 너무 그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셔가지고 무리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일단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이제 쇼핑몰도 하고, 예, 유통 쪽 일도 하고, 그 다음에 화물업 쪽 일도 하는데, 이제 뭐 화물을 예로 들게요. 오늘 한 50만 원을 벌어야 되는데 지금 한 20만 원, 예, 15만 원 이거밖에 못 벌었어요. 그러면 그 나머지 뭐 한 35만 원 또 맞추려고 뭐 무리해서 이제 운전을 또 하게 되겠죠. 그러면 피곤하고, 예, 사고도 나고 과속하게 되고 안 좋습니다, 여러모로. 예, 그래서 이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뭐 커피를 팔고 음식을 파는, 예, 그런 뭐 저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렇게 무리해서 하다 보면 뭐 연료비 이런 거나 뭐 많이 들고, 그 다음에 서비스도, 예, 또 질이 떨어지겠죠. 뭐 안 좋은 재료 막 쓰게 돼버리고, 예, 직원들 막 닥달하게 되고, 뭐 또 갑질하니 안 하니 뭐 또 이런 얘기 나오게 되고 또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너무 매출에만 연연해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의 그 저기가 나왔으면, 매출이 나왔으면 더 이상 어떻게 해도 안 되면, 예, 거기에서 그냥 딱 끝을 내시고 마무리하시고, 예, 다음을 더 내실 있게 준비하면 언젠가는 더 매출 또 금방 뛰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무리해서 심각하게, 예, 매출에 너무 예민하게 반응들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시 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매출에 이렇게 연연해 하다 보면 일단은 뭐가 문제가 되냐면 내 수익, 즉 마진이죠. 예, 그게 줄어들어 버립니다. 어쩔 수 없이 가격이라든지 이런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가격을 낮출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내가 매입하는 원가, 그거는 다 정해져 있는데 내가 판매하는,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용역을 제공하는 그 서비스 제공하는 그 금액을 뭐 낮출 수밖에 없죠. 그게 가장 어떻게 보면 간단하고 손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 이익을 줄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은 일대로 하고, 예? 내 수익은 수익대로 줄고, 뭐 하는 거야 그게. 차라리 안 하고, 그렇게 안 하고 쉬었다가 다음에 더 좋은, 그러니까 어떤 그 더 좋은 방법을 좀 잘 강구를 해서 내 매출과 수익을 띄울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연구하고 고민하고 그거를 이제 행동으로 옮기는 거, 예, 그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예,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 괜히 어정쩡하게 어설프게, 예, 내 매출에만 연연해서, 예, 매출을 너무 띄우기 위해서만 하지 않았으면, 예, 좋겠습니다. 이게 매출의 함정이에요.
서울특별시에 진입하였습니다.
매출의 함정. 모든 사업하는 사람들, 어떤 사업이든 간에, 예, 사업하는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 최대 난제죠, 난제. 예, 누구나 매출은 높게 띄우고 싶고, 예, 그런데 잘 안 되는 날이 많고, 그 다음에 매출에 이제 예민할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매출을 이제 손쉽게 띄울 수 있는 방법은 내 수익률을 줄이는 저마진 구조, 박리 담해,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아무튼 그런 거죠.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영업자들이, 예, 크게 또 성공을 못하고, 예, 큰 돈을 못 벌고 힘들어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일단은 저조차도, 예, 매출이 많이 안 나오게 되면 솔직히 불안합니다. 그거는 뭐 사람이니까, 예, 그건 당연한 것이죠. 그건 본능이니까요. 예, 그래도 아하, 내가 지금 매출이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아, 이게 뭐 원인이 뭐가 있을까, 예, 한번 되돌아보고, 원인 뭐 찾으면 뭐 그거를 이제 해결을 하면 되겠지만, 만약에 원인을 못 찾는다 해도 신경 쓰지 말고, 예, 신경 쓰시지 말고, 예, 이제 뭐 다른 새로운 어떤 방법을 이렇게 강구를 하고, 예, 하면, 예, 충분히 그 매출, 그 다음에 수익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예, 너무 그렇게 매출에 전전긍긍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약 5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약 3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
다 먹고 살아요. 매출 많든 적든 간에, 예, 입에 또 풀칠은 하고 살지 않습니까? 예, 우리 한국인의 어떤 근성, 예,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예, 너무 그렇게, 예, 큰 돈은 못 벌어도, 예, 매출에만 연연해야지 않았으면, 예, 좋겠습니다.
시속 80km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
이 무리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내 몸과 마음을 혹사시키는 그런 것도 있는데, 예, 가장 무리하는 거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뭐라 해야 되나요? 예, 가장 크게 좀 저기 하는 문제점이 그거죠. 예. 매출을 위해서 내 수익을 줄여버린 그런 행위. 예. 그런 행위가 가장 문제입니다. 가장 문제. 예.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내 돈 다 까먹어요. 예. 다 까먹게 돼 있습니다. 예. 그거 절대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 이익과 내 마진 충분히 가져가면서, 예. 아니 뭐 내가 물건을 팔아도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저 남들보다 더 비싸게 팔아요. 한참 비싸게. 그래도 아이씨 사가자면 사가고 말란 말아라. 예. 아 그냥 이렇게 속 편하게 냅둬버려요. 그냥 아예 그냥 신경 안 써버려. 그냥 그렇게 저기 가격 올려버리고. 그러니까 마음 편하죠. 그렇다고 해서 제 거 비싸다고 뭐 아예 뭐 안 나오고 이런 것도 아니에요. 살 사람들 다 사. 예, 다 산다고. 예, 그러니까 너무 저기하게 연연해 하지 마시고, 예, 다 살아가는 방법, 예, 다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소상공인 사업하시는 사장님들, 예, 모두 화이팅이고, 예, 다들 건강, 예, 건강 챙겨가시면서 무리하지 말고 그렇게 일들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유, 차가 많네요. 서울에. 오늘 토요일인데. 네, 이상입니다.